아니, 왜 그립톡 디자인은 다 평범한 거지? 난 평범한 게 너무 싫어. 나만의 그립톡 디자인을 가지고 싶어. 어? 저 디자인은 뭐지? 너 이거 어디서 났어? 난 이런 디자인 처음 보는데?
알고 싶어? 그럼 따라와.
야, 여기는 수학교실이잖아. 난 디자인을 하고 싶은 건데 왜 여기로 데리고 온 거야?
여기서 만들었으니까 데리고 왔지.
안녕하세요.
안녕, 난 스트링 아트로 디자인하는 사람이야.
스트링 아트요? 그게 뭔데요?
내 그립톡에 있는 거 저거 말이야.
아, 그렇구나. 근데 이걸 왜 수학교실에서 하는 거예요?
당연히 수학이랑 관련이 있으니까 그렇지. 자, 여기 앉아봐 일단. 내가 설명해 줄게. 자, 먼저 스트링 아트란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실을 이용한 예술, 라인 디자인이라고 불려. 자, 여기 한번 그림 한번 봐볼까? 이거 마치 곡선처럼 보이지 않니? 사실 이거는 곡선이 아니라 여러 개의 직선을 이용한 곡선인 거야.
오.
스트링 아트에는 미분이 사용되는데 곡선 위의 각점에서 미분하면은 접선의 기울기를 구할 수 있어. 이 원리를 이용해서 접선을 여러 번 반복해서 그리면 거꾸로 곡선을 그릴 수 있어. 자, 어때? 예술의 세계에도 수학이 이용된다는 거 잘 알겠지?
네, 이제 스트링 아트가 뭔지 잘 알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같이 만들어 보자. 스트링 아트 도안, 종이컵, 사인펜, 전자저울, 자연경화 레진 주제, 경화제, 풀, 가위, 나무젓가락, 그립톡을 준비하고
스트링 아트 도안을 그립톡에 알맞게 자른 후에 사인펜으로 자기가 원하는 그림을 그려. 이렇게 점들을 이어서 규칙적인 그림으로 만들 수 있는데 너가 원하는 그림 위에 이렇게 그려도 돼.
그린 도안을 그립톡에 붙이고 자연경화 레진 주제와 경화제를 종이컵에 담아서 나무젓가락으로 섞어줄 건데 이때 비율이 십 대 삼 비율로 섞어줘야 해. 몸에는 해로운 것들이니 조심해야 하고 섞은 걸 그립톡 위에 알맞은 양을 부어서 상온에서 기다리면 완성이야. 참고로 유브이 램프와 유브이 레진을 사용해서 만들어도 상관없다는 거 알아둬.
우와, 다 만들었다. 상온에 이제 두면 끝인가요?
이제 상온에 두고 내일 만나자.
네, 감사합니다. 완성됐어요?
어, 완성됐어. 다음번에 혼자 만들 수 있겠지?
물론이죠.